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좋은 커피란 무엇일까요? 우간다 커피는 저의 영혼처럼 강인합니다. 한때 우간다는 굴곡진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70m 앞 좌회전입니다.
보낼까? 말까?
I will always remember.
여기 무슨 버스 정류장이야? 이거 왜 이렇게.
대각선 패스 좋았고 여기서 끌고 들어오면서 발등에 제대로 걸렸는데 아, 이게 그대로 좀 골대를 때리고 나가네요.
네. 전반에도 아주 위협적인 슈팅을 한 차례 구사했었던, 보여줬었던 바코 선수였는데 이번에 정말 아쉽게 됐습니다. 네.
거든요. 그래서 여름밤 혼자 길거리를 걷다가도 혹시 우연히 어깨를 부딪힌다거나 강아지를 보고 말을 걸다가 눈이 맞는다거나 이런 아주 유치하지만 로맨틱한 썸이